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오늘 아주 특별한 영상 두 개가 공개되었죠. 며칠 전부터 큰 화제가 되었던 임영웅님의 하나은행 스페셜 영상이었는데 감독판 영상으로 촬영 비하인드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 기다려왔던 팬들의 마음에 부응하며 아주 특별한 느낌을 주었네요. 한편 또 하나의 영상은 임영웅 모델로 활동 중인 청정원의 광고 촬영 비하인드 영상이었는데요. 영웅 올해도 진심 담아 두둥등장이라는 제목으로 메이킹 필름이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님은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청정원의 햇살 담은 간장의 모델로 이 년째 활동 중인데 올해도 진심을 담아 새로운 광고의 메이킹 필름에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정말 두 개의 영상을 통해서 팬들은 한없는 선물을 받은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한편 오늘 아주 기분 좋은 조회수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바로 임영웅님의 Do or Die가 천만을 돌파하며 일흔여덟 번째 천만 동영상으로 등극한 것입니다. 정말 많은 팬분들의 열정적인 노력으로 열심히 스밍한 결과 대기록을 달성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오늘 공개된 임영웅님의 광고 관련 영상을 포함해 그 밖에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일흔여덟 번째 천만 동영상 소식입니다. 오늘 오전 아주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바로 임영웅님의 싱어송라이터의 면모를 보인 곡으로 화려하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백팔십 도 다른 매력을 대방출해 팬심을 자극한 Do or Die 뮤직비디오가 조회수 천만을 돌파한 것입니다. Do or Die는 지난해 시월 팔일 오전 여덟 시에 업로드된 지 약 오 개월 만에 천만이라는 대기록을 세워주었는데요. 그동안 많은 팬들이 Do or Die 천만을 위해서 많은 애를 쓰며 스밍을 해왔는데 조금씩 조회수가 삭감되는 현상도 보이면서 팬들의 애를 태웠었죠. 하지만 드디어 오늘 천만을 돌파했다는 기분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되어서 뿌듯하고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Do or Die는 인생의 무대 위 주인공이 되어서 후회 없는 매일매일을 보내려는 열정을 담은 곡으로 임영웅님이 작사에 참여해서 싱어송라이터의 면모를 보인 곡인데요. 우주선이라는 엄청난 스케일과 신비로운 영상미로 한계 없는 음악 스펙트럼을 자랑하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힘을 보여준 영상이었습니다. 특히 발매와 동시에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과 인기 급상승 음악을 동시에 달성하며 큰 인기를 끌었고 엠비씨 쇼 음악 중심에서도 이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음악방송에 특히 강한 면모를 보여주었던 곡인데요. 정말 놀라웠던 점은 빌보드 글로벌 차트에서도 놀라운 기록을 달성하며 연속 차트인 기록을 세웠던 영상인데 공개된 지 오 개월이 지났지만 아직까지 꾸준히 벨론을 비롯한 다양한 차트에서 상위권을 지키며 존재감을 빛내주고 있는 곡입니다. 앞으로 바람이 있다면 Do or Die가 역주행의 힘을 보여주며 빌보드에 재진입했으면 좋겠는데요. 앞으로도 승승장구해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임영웅이 뻗어나가는 디딤돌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다음 뉴스는 임영웅님 삼다수 관련 소식입니다. 얼마 전 조선비즈에서 단독 보도 이후 공식적인 보도가 진행되지 않았는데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여러 언론사를 통해서 임영웅님의 삼다수 모델 발탁 소식이 전해지고 있네요. 실제로 한 언론사는 아들 이제부터 생수 사 마신다, 제주 삼다수 임영웅 모델 발탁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다시 한번 제주 삼다수가 임영웅님의 영향력으로 도약할지 궁금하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실제로 기사에 따르면 가수 임영웅님이 생수업계 일 위 제주 삼다수의 새 브랜드 모델이 됐다며 제주 삼다수가 중장년층 소비자를 타겟으로 임영웅 효과를 다시 한번 입증할지 관심이 모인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사 일 유통업계에 따르면 제주 삼다수는 신규 브랜드 모델로 임영웅님을 발탁하고 이달 중순에서 내달 초부터 본격적인 홍보 활동에 나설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기존 삼다수 대표 얼굴이자 최장수 모델이었던 가수 아이유님은 계약이 끝나는 대로 브랜드 모델 활동을 종료할 것으로 보인다면서 임영웅님은 특유의 따뜻하고 반듯한 이미지, 극진한 팬사랑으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 남녀노소 불문하고 높은 호감도를 자랑하며 그 중에서도 사공오공 세대에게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면서 임영웅님의 모델 발탁 이유에 대해서 언급해 주었네요. 이는 사공오공 세대가 생수 제품의 주요 구매층이라는 점에 주목했다면서 제주 삼다수는 임영웅과 함께 사십 대와 오십 대 이상 소비자들을 적극 공략할 것이라고 보인다고 분석해 주었습니다. 한편 기사에서는 지금까지 임영웅을 모델로 내세운 식품과 유통업계는 이른바 임영웅 효과가 대단했다고 언급해 주었는데요. 청호나이스, 티에스샴푸, 청정원, 본죽, 청년피자, 티바 두마리 치킨, 광동제약, 매일유업이 대표적이라며 청호나이스의 경우는 지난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지난해 사월까지 임영웅을 전면에 내세우면서 영업이익률 두 자릿수 성장을 이루어냈고 티에스트릴리언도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티에스샴푸 전속 모델로 임영웅을 기용해 홈쇼핑 론칭 방송마다 매진 신화를 쓰면서 마케팅 효과를 톡톡히 누렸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대상 청정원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간장 전문 브랜드 햇살 담은 모델로 임영웅을 기용 중인데 지난해 유월 청정원 푸드캐스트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영웅이는 이 간장만 씁니다. 간장의 레벨업 햇살 담은 영상이 이날 기준 사백사십삼만 조회수를 넘기는 등 화제몰이에 성공했다면서 임영웅의 강력한 광고 효과를 기대한다는 반응을 전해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청정원 관련 소식입니다. 청정원에서 공개한 비하인드 영상을 보면 임영웅님은 앞면은 연한 민트색, 뒷면은 노란색의 특별한 색깔에 싱그러워 보이면서도 깜찍 발랄해 보이는 니트를 입고 등장했는데요. 이어서 임영웅님은 안녕하세요. 청정원 햇살 담은 브랜드 모델 임영웅입니다. 간장에 대한 진심이 가득한 햇살 담은과 다시 만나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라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촬영 현장의 모습을 이어 전했는데요. 완벽한 화이트 배경 앞에선 임영웅님은 시종일관 밝은 표정으로 건행 인사도 하고 카메라를 향해 개구장이 포즈도 지어보면서 귀엽고 깜찍하고 발랄한 그동안 무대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새콤달콤한 표정을 가득 선사해 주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이 생각하는 햇살 담은과 자신의 닮은 점이라는 질문에는 더 좋은 모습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한다는 점도 저와 닮았지만 햇살 담은이 간장에 정말 진심이라는 점이 저와 가장 닮지 않았나 싶다며 임영웅님이 진심을 다해서 노래하는 것처럼 햇살 담은 역시 진심을 다리고 담아 간장을 만든다는 점이 가장 와닿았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또한 이날도 임영웅님의 우월한 기럭지, 훤칠한 키가 돋보였는데요. 손가락을 들어올리니 그렇게 시원해 보일 수가 없었네요. 선물 박스를 들고 있는 모습도 보기만 해도 선물을 받은 것처럼 반갑고 즐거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특히 세련된 도시남에 믿고 드셔보시라는 느낌으로 간장병을 들고 있는데 정말 신뢰감 가득한 내레이션으로 광고 모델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었습니다. 한편 이날 임영웅님을 가까이에서 촬영하는 감독님의 표정이 정말 인상적이었는데요. 자세히 표정을 보면 계속 미소를 짓고 있으며 입술을 쑥 내밀기도 했는데 모델이 예쁘기도 하고 성실하게 잘 촬영에 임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인성 좋은 임영웅님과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즐겁고 행복한 추억을 느끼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짙은 브라운색 옷을 입어도 아이보리색 옷을 입어도 언제나 밝고 환한 표정으로 카메라를 응시하는 임영웅님을 보고 있으면 그것이 간장이 아니라 어떤 제품이라도 믿고 선택하고 구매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한편 새로 공개된 햇살담은의 라벨을 자랑해주세요 라는 질문에 임영웅님은 여러분 드디어 햇살담은 제품 라벨에 영웅이가 담길 예정이라며 보기만 해도 진심이 가득 느껴질 햇살담은의 새로운 모습, 저 임영웅이 라벨에 어떻게 등장할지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작은 손하트를 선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볼하트와 선물 박스를 들고 손가락 하트, 양손을 머리 위에 올린 큰 하트, 양손으로 브이자를 머리에 댄 귀여운 포즈까지 다양하고 귀여운 임영웅님의 모습을 제대로 전해주었네요. 끝으로 팬들을 위한 인사를 해달라고 했더니 임영웅님은 청정원 햇살 담은 모델로 지난 한 해를 보내면서 요리의 맛을 결정짓는데 간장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며 햇살 담은 간장으로 여러분들의 요리가 한층 더 레벨업 되기를 바란다며 올 한 해도 햇살 담은과 저 임영웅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행이라고 인사를 하면서 마무리되는가 싶더니 두 손으로 세이프 동작을 하듯 장난스러운 포즈를 하며 영상을 끝냈습니다. 우리 음식을 만드는데 간장이 얼마나 필요하고 소중한지는 다들 느껴보셨을 것 같은데요. 간장만 맛이 있어도 훨씬 더 음식의 품격이 올라간다고 전했는데 임영웅님의 노래도 모두 그렇다는 생각을 해봤네요.
늘 가까이에서 우리에게 행복을 주고 기쁨을 주는 사람, 항상 함께하고 싶은 사람, 바로 임영웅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편 영상을 본 팬들은 너무나 예쁜 임영웅님 모습에 감동이라며 간장 광고가 만나면서 미소가 매일매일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다면서 임영웅님이 광고를 하니 간장이 달콤하고 상큼해 보인다는 반응을 전했는데요. 특히 광고를 촬영하는 감독님 모습이 영상을 보고 있는 팬들의 모습과 똑같을 것 같다면서 촬영 감독님의 표정이 이해가 간다는 반응을 전했네요. 특히 임영웅님이 간장 라벨에 등장한다고 하니 이제는 완벽한 청정원의 모델로 자리 잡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얼마나 기업에서 임영웅님을 모델로 신뢰하고 있는지를 제대로 보여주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하나은행 스페셜 영상 소식입니다. 오늘 하나은행 하나원큐티비에서는 라이브로 임영웅님의 감독판 촬영 현장 모습이 전해졌는데요. 그동안 기다렸던 만큼 멋진 임영웅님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영상 전반에 무지개 노래가 배경음으로 깔리며 촬영장에 임영웅님이 스태프들에게 따뜻한 미소를 건네며 인사를 하는 모습으로 촬영을 시작했는데 흰색과 초록색의 매치가 깔끔하고 선명하고 긍정의 이미지를 주었던 영상입니다. 한편 이번 영상은 공식적으로 삼월 오일 메이킹 영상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며 광고 풀 버전은 이후 삼월 십일일에 공개 예정이라고 하니 구체적인 리뷰는 유튜브에 공개된 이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한국소아암재단은 임영웅님의 선한스타 이월 가왕전 상금 이백만 원 전액을 소아암 백혈병 희귀난치질환으로 고통받는 환아들의 긴급치료비 지원을 위해서 기부됐다고 사일 밝혔는데요. 재단 측은 변함없는 모습으로 아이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전하는 임영웅님의 활동을 응원한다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선한스타는 스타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하는 기부 플랫폼 서비스로 앱 내 가왕전에 참여한 가수의 영상을 보며 미션 등으로 응원하고 순위대로 상금을 기부하는 방식으로 운영되는데요. 임영웅님은 팬들의 압도적인 지지와 응원의 힘으로 선한스타 가왕전에서 총 이십칠 회 가왕의 자리에 올랐는데 현재까지 누적 기부액은 칠천사백삼십오만 원에 달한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